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온열찜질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엠리빙 충전식 온수찜질기입니다. 만원대로 저렴하고 충전식으로 사용 가능한 가성비 우수한 제품입니다. 4위는 스템코리아 온열찜질기입니다. 조끼 형태의 온열찜질기로 4단계 온도 조절 가능하고 선물용으로 좋습니다. 3위는 제스파 전기 온열찜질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다양한 디자인 선택지 있고 커버 분리세탁 가능합니다. 2위는 구들장돌뜸 온열찜질기입니다. 완성도 높은 온열찜질기로 충전식으로 사용 가능하며 선물용으로 좋습니다. 1위는 파밀리 맥반석 찜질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제품으로 커버 분리세탁 가능하고 내구성 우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